어, 오늘 말씀은 시대 살릴 파수망대입니다. 우리 렘넌트는 어, 이십사의 축복 누릴 때 어, 시대 살리는 어, 파수망대의 축복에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시대 살릴 파수망대. 목사님이 군대에 갔는데 군대에 갔을 때 모든 군인들이 하는 게 있어요. 어, 목사님 어렸을 때 하고 싶은 일이 뭐였냐면은 군인이었어요. 씩씩한 군인. 그래서 군대에 가서 군인이 됐어요. 씩씩한 군인. 씩씩한 군인들이 하는 게 바로 뭐냐면요, 이십사 시 보초를 서요. 이렇게. 이게 소초면요, 뭐 소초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소초에 가서 사수 부사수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장로님 잘 아시겠지만 사수 부사수에서 가서 어, 무장을 해가지고 이십사 시 돌아가면서 부대원들과 함께 보초를 섭니다. 이게 파수망대예요. 부대원도 지키고 안전한지 안전한, 아, 안전하게 우리 부대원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아침이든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부대원들이 돌아가면서 지켜요. 우리, 어, 장로님 남자친구도 이걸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돌아가면서 해요. 돌아가면서. 상관없어요. 계급 상관없이 다 해요. 다. 다 합니다. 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겨울에는요, 거의 한 삼십 분, 사십 분 전에 사, 사수를 깨워야 돼요. 부사수가. 깨워가지고 해요. 이게 파수망대예요. 이 파수망대에 이 군인들이 간 거, 이걸 보고 파수꾼이라고 해요. 파수꾼. 가서 지켜야 돼요. 적군이 오는지 안 오는지, 우리 부대원들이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 아픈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이제 불침번인데, 불침번이요, 다 체크를 해요. 환자가 있으면요, 가서 열 체크도 해야 되고 이렇게. 어, 렘넌트 이십사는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십사의 복음 누리는 기도 속에 있으면 진짜 복음 누리는 사람은요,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절대 흔들리지를 않아요. 절대 속지를 않아요. 그리고요, 이십사의 이 축복 누리면요, 절대 사람 말에 휘둘리고, 휘둘리지를 않아요. 세상 앞에 겁내거나 또 교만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신 이 복음에 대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복음에 대한 가치를 알거든요. 복음이 너무 좋고 복음이 너무 이렇게 듣기를 사모하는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어떠냐, 늘 한결같아요. 어떤 사람 이렇게 딱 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늘 한결같아요. 이분이 그러시잖아요. 이분이 늘 한결같아요. 네? 늘 한결같은 사람을 딱 보면요, 뭐냐, 복음 사랑, 영혼 사랑, 교회 사랑, 현장 사랑. 우리 장로님들의 모델 여기 계신, 계시지 않습니까? 저 이렇게. 그 장로님을 통하여서 어, 또 여기 또 장로님이 계시잖아요. 이번 주 포럼 하는데 장로님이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쓰실 수밖에 없는 증거와 응답을 계속 주셔요. 오늘 그 말씀이에요. 이게 파수망대. 증거와 응답을 부어주시는 은혜로 넘치게 됩니다. 지난주 말씀은요, 영적 세계를 알고 보좌의 비밀, 능력 속에 있는 플랫폼의 남은 자, 우리 렘넌트 되어줄 수밖에 없는 거. 오늘은 미래에 살릴 파수망대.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파수망대는 뭐냐? 렘넌트에게 하나님의 주신 시대의 파수꾼이 되라. 시대의 파수꾼. 하나님이 시대의 시대에 어려울 때마다 우리 렘넌트를 남겨주셨어요. 힘이 없어도 괜찮은데 이사야서 육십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룰 것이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그러셨어요. 왜냐? 하나님의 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왜 교회를 다녀야 하냐? 우리 렘넌트들 가끔씩 질문할 때도 있지만 사실은 습관적으로 기도 다, 교회 다닐 때가 있잖아요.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지? 목사님은요, 이걸 질문을 많이 했어요. 신앙생활 하는데 어, 목사님은요, 아버지가 선교사님인데 목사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질문을 많이 했어요. 지난주에 청년하고 다락방 하는데 아, 이게 참 싫더라고요. 목사 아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배 좀 빠진다고 뭐라 뭐라 하고, 장로님 자녀이기 때문에 눈치 주고, 머리 좀 노랗게 물들였다고 막 그러고, 그래서 그래서 막 굉장히 이렇게 핀잔 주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공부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세계복음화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발견할 수 있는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 나라의 일 이거예요.
이게 우리 교회, 우리 오늘 집사님이 기도한 것처럼 어릴 때부터 편집, 설계, 디자인. 이게 하나님이 보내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 그리고 이 복음을요, 모르는 사람들에게 길을 가르쳐주고 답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증인으로 서는 것이에요. 이게 렘넌트에게 신앙생활 될 이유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고, 또 내가 공부해야 될 이유예요. 세계복음해야 될 이유. 하나님을 떠나서 불순종하여 근본 문제 완전히 해결하러 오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 어린 양 피 바를 때에 죄, 저주, 사단의 권세 완전히 넘어간다는 희생 제물로 오신 그리스도. 이분을 믿을 때에 어느 날 믿어지는 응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걸음걸음마다 흑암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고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주시고 내가 천국 보좌의 배경을 누리고 있다라는 그 남은 자, 이 남은 자를 하나님께서 쓰신다니까요. 그래서 예배와 이 말씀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감사가 고백되어져요. 어떤 감사냐? 하나님을 나를 보좌의 비밀 누리는 플랫폼, 하나님의 의미를 알고 누리는 파수망대, 그리고 안테나로 사용하여 주실 것이다. 이게 믿음의 증거예요, 증거. 그렇다면 이 렘넌트는요, 중요한 거예요. 렘넌트는 렘넌트는 아무도 안 하는 것을 해야 돼요. 언제 어디서든지 이것을 누려야 되는 비밀이 있어야 돼요. 비밀. 아무도 안 하거든요, 사실. 아무도 안 해요. 무엇을 아무도 안 하냐? 파수꾼의 시작이에요. 저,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의 의미를 찾는 거예요. 모든 것 속에. 이거를 안 해요, 이거를. 아니, 일이 있고 문제가 있고 사람을 만났는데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인가 이것을 잘 안 해요. 질문을 안 하고요. 자꾸 뭐부터 나옵니까? 내 생각. 뭐부터 나옵니까? 내 경험, 내 수준, 내 기준. 또 마, 이게 저기 하면은 화부터 나오잖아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 꼭 해야 될 것, 이게 비밀이에요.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인가, 모든 것 속에. 이걸 보고 뭐라냐? 삼구삼 기도의 비밀이라 그래요. 흐름입니다. 이게 삼구삼 기도의 비밀이에요. 렘넌트에게 꼭 포럼해 주셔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완벽하게 언약의 말씀으로, 구원으로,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 함께 하셔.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는 영적인 힘으로 이삼칠 빛이 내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이게 우리 렘넌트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는, 이게 기도의 비밀이라니까요. 우리 선생님들과 부모님이 먼저 누리고 있으면요, 렘넌트가 당연히 가게 되어 있어요. 현장에 가서 우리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학교에는 캠프가 있잖아요. 캠프가 있는데 어 이제 안성에 이제 제가 가게 됐어요. 이제 가서 이제 안성 임마누엘 교회에서 어 캠프를 이제 나왔는데 그 앞에 이제 놀이터가 있더라고요. 아파트가 이렇게 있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데 여기 놀이터 앞에 여기 미끄럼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위에 한 아이, 여자아이가 어 혼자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놀고 있어서 이 아이에게 제가 이렇게 미끄럼틀을 여기 계단을 올라가서 이 아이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당연히 코로나 전이죠. 벌써 십 년이 훨씬 지났으니까. 근데 이 아이한테 복음을 딱 전하려니까 처음에 이렇게 피하더라고요. 그럼 피하면 저희가 항상 하는 캠프가 뭡니까? 사탕을 주잖아요. 이렇게 어, 맛있게 먹어. 먹을 때 딱 먹을 때 복음을 딱 전하잖아요. 이렇게 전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영접 기도 다 하고 하는데 이 아이가 엉엉 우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큰일 났다. 아, 경찰에 신고하면 어떻게 하지? <laughs> 근데 하는 얘기가 뭐냐? 어, 저 교회 가면 큰일 나요. 그래요. 왜 제가 바로 요 앞에가 안성 임마누엘 교회였어요. 연결해 주려고. 교회 가면 큰일 나요. 그래요. 왜 그럴까는 밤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한대요. 왜? 그러니까 자기 엄마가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이모가 자기를 죽이려고 한대. 어, 이, 이 왜 그러냐? 그러니까 이 아이가 태어나면 안 되는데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 이모가 이 아이만 보면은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얘한테는 상처가 탁 박혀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아이한테 어 뭐라 그랬냐? 그 모든 것까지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완전히 단번에 영원히 사해 주시고 우리의 주인 되셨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길이 있고 답이 있으면요, 어떤 문제도 상관이 없어요.
이 아이가 지금 교회를 다니고 진짜 복음 구원의 비밀 누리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것을 우리 렘넌트에게 어려서부터 기도의 비밀을 가르쳐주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부모님이 있기에 어, 하나님께 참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할까요? 하나님의 일, 삼구삼의 비밀. 어, 렘넌트는요, 어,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 속에 나와 교회와 학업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요. 이유가 있잖아요. 이유가. 우리 렘넌트 전도자는요, 반드시 오는 재앙을 막고 그 다음에 계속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자예요. 현장을 살리고 목회자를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우리 렘넌트 전도자 삼 시대. 어, 우리 렘넌트 한 사람을 통하여서 담임 목사님, 그리고 우리 앞으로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중직자 되잖아요. 우리 이렇게 작았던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중직자 되셨잖아요. 예? 그거 이 중직자 되신 분들을 교사하셨던 분이 여기 이분이시잖아요. 이번 주 포럼 들었다니까요. 제가 여기, 여기 어, 앞으로 이, 이 전무후무한 응답받은 우리 렘넌트들, 예. 이게 파수망대예요. 시대 살릴 파수꾼. 어, 파수망대란 아무도 못하는 것을 하는 거예요. 렘넌트의 현주소. 어, 렘넌트를 이렇게 기억해야 될 언약으로 붙잡아야 될 세 가지입니다. 렘넌트는요, 이사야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니까요, 어, 일 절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그랬어요. 보좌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표가 렘넌트 이십사 시, 보좌로 함께 하신 하나님. 이사야서 육 장 이 절 말씀에 여섯 날개를 단 천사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랬어요.
이사야서 육 장 팔 절 말씀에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이 묻잖아요. 이사야가 그랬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그러는데 하나님은요, 아, 아니다. 십삼 절 말씀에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여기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남은 자예요. 시대에 살릴 남은 자, 시대의 재앙을 막을 남은 자, 흑암의 문화 완전히 꺾고 살릴 남을 자. 시대에 이삼칠 오천 족족 살리는 렘넌트의 그 기도 하나로 충분합니다. 보좌를 움직이고 천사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무도 못하는 하나님의 가장 소원이 렘넌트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 렘넌트 운동이 바로 무엇입니까? 렘넌트들이 계속 전도 운동과 성경적인 그 선교 운동을 통하여서 지속을 하는 것이죠. 이 복음이 계속 끊어지지 않고요, 계속 지속하는 거예요. 렘넌트들에게 복음이 심겨지는 거예요. 렘넌트의 현주소, 렘넌트들에게 꼭 필요한 파수꾼의 여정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우리 렘넌트의 여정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의 학업과 함께 하심을 누리는 임마누엘. 어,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새 학기가 시작을 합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우리 유치원에 다니는 어, 어린이집 다니는 우리 사무엘, 그리고 학교 다니 우리 한샘이, 우리 현준이 학교를 다 가고 유치원 갔는데 선생님이요, 우리 렘넌트를 봤는데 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인다. 이거만큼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이거만큼요. 야, 하나님의 영광이 보인다 그래요. 이거만큼요. 어제 태권도 태권도 단증 그 승급 심사를 보러 갔어요. 국기원 심사. 심사를 딱 보러 갔는데, 아, 야, 뭐 그래도 대, 저 아빠로서 아들을 보면 이제 자랑스럽잖아요, 이렇게 하면. 근데 그래서 딱 보고 이제 통화를 했어요. 어제 훈련인데 빠진 거 자체가 저는 이게 이게 좀 씁쓸하지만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게 토요일 아니면 주일날 하니까. 갔는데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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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있구나라는 게, 가니까는 저희 교회 장로님을 만난 거예요. 거기서 누가 이렇게, 이렇게 불렀나 봐요. 사모님 하면서 우리, 우리 최 장로님, 하, 최 장로님의 애도 어제 승급 심사 보러 온 거예요. 이, 이품, 얘는 일품, 그러니까 일 단이죠. 일 단이요. 그 우리 저 첫째는 은혜, 은혜인가요? 은혜? 은혜는 이품, 그리고 그 밑에는 일품, 일품 보러 온 거예요. 수백 명의 애들이 모인 거예요. 우리 성남에. 성남 무슨 운동장? 무슨 체육관에 모인 거야. 수백 명에 모였는데, 우리 그래서 은섭 형제도 가, 가자 하잖아요. 수백 명의 사람들 중에 저희 교회 우리 장로님 같이 모인 거예요. 여기. 장로님, 애들, 할머니, 할아버지 온 가족이 축제로 다 모인 거예요. 어, 그거를 딱 보면서 거기에 있는 분들이, 야, 얘는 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 그러면은 이게 이것 중에 축복과 응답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우리 여기 있는 한 쌤을 딱 보는데, 저희가 기도하면서 보는데, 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어릴 때부터 보면 이것만큼 응답이 어디 있겠어요? 그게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성경의 사무엘. 어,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높은 산으로 올라가라. 성, 성읍에 올라가라. 그리고 말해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영원하다 그래요. 두 번째 이렇게 얘기해요. 우상과 하나님과의 비교해서 말씀하시면서 어, 속지 마라. 영원하신 하나님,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요 내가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리라 그랬어요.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요, 파수꾼의 여정을 다 갔는데 세기화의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 렘넌트 딱 어떤 일이 일어나냐, 내 눈을 딱 보라 그러니까요 사방의 모든 무리가 다 모여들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학교를 가고 유치원을 딱 갔는데 우리 많은 렘넌트들이 한 렘넌트, 우리 렘넌트에게 다 모여든다니까요. 이렇게 렘넌트 내가 있는 현장 삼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그랬어요. 흑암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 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표 속에 있으니까, 그리스도 안에 언약 따라 있으니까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렘넌트를 통해서 시대를 변화시키는 응답. 파수꾼의 목표예요. 파수꾼의 목표. 렘넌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 파수꾼의 목표예요. 오늘 본문이죠. 어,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요. 모든 렘넌트는요, 이 속에 있어야 돼요. 렘넌트는 이 길을 가야 됩니다. 파수꾼의 여정. 비록 응답이 안 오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어요. 훗날에 하나님이 하시는 작업, 참된 보좌의 비밀 누리는 파수망대, 이 기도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분명한 시간표가 있잖아요. 시간표. 그래서 항상 의미를 찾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인가. 십 절 말씀에 성문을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의 올 길을 닦으라 그랬어요. 어, 백성의 올 길을 닦으라. 미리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만민을 위해 길을 들라. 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렘넌트는요, 영적인 기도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파수망대에 시대 살리는 파수꾼, 여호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그랬어요. 이십사 시의 기도의 비밀 아는 우리 렘넌트. 다시 말해서 이제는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시간을 정해놓고 정시기도 단 오 분만이라도요, 부모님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 오 분도 약간 길죠. 한 삼 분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어떤 하나님의 역사와 어떤 보좌의 비밀, 이 축복 응답이 일어나는가 딱 맛을 딱 보면요, 기도의 비밀을 아는 자, 구원의 축복 속에 있는 자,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증거를 본 자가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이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봐야죠. 하나님이 하는 일들을. 저희 목사님들하고 가끔씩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다락방 운동을 이전에는 봤는데 지금 우리 후배들은 다락방 운동을 잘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성경적인 저희 교단에서 하는 다락방 운동이 바로 무엇이냐. 우리 앞으로 이 후대들이 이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그 응답이 바로 무엇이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항상 영원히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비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아무리 어려움과 갈등과 어, 위기가 올지라도 지나고 나면 다 응답인데, 그때 상황은요, 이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렘넌트 이십사, 그게 그 힘을 가진 자. 어, 결론입니다. 시대 살릴 파수꾼의 스케줄, 렘넌트의 스케줄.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의미를 둬라. 모든 것에. 지난주는 저는 이렇게 서론에 그런 얘기를 했죠. 저는 습관처럼 하는 게 어, 말씀을 생각하고 어, 묵상한다는 거예요. 습관처럼 또 하는 게 항상 강단 말씀과 기도수첩 말씀을요, 어, 현장 가면서 차에 가면서 계속 듣, 듣거나 아니면 어, 듣는 거 그러면 들으면요 놓치는 게 많더라고요. 녹취를 하려고 해요. 우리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찾고자 하려면 요 속에서 이제 흐름이 보이죠. 흐름. 지금 분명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우리 렘넌트 중에 흐름을 다 찾은 분이 계실 거예요. 지금 현재 흐름. 또 못 찾으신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흐름. 그러면 평생 응답 받아야 될 이게 딱 나오죠. 구호가 아니라 씨브이디아이피. 나의 씨브이디아이피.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하고 배경이 있다고 하고 이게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전혀. 이거는 미리 응답받는 거예요. 미리. 본 자가 가질 수가 있고 가진 자가 누릴 수가 있고요. 누린 자가 성취와 작품을 남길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영원한 것을 본 거예요. 영원한 그리스도의 비밀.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나는 하나님의 자녀. 시대 살릴 주인공. 세계복음화예요. 세계복음화의 주인공. 그 주인공이 시대의 기도의 비밀 가지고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한 겁니다. 이 비밀 누리는 우리 렘넌트의 한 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대 살릴 렘넌트, 시대의 재앙과 흑암과 저주를 막을 파수꾼의 기도를 통해 보좌를 움직이게 하여 주옵소서. 천사들이 동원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